책을 읽으면 인생이 변한다 그러는데 혹시 인생이 변한 적이 있을까요? 제가 정말 한 2, 3년 동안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300권 정도 이상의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. 제 인생이 과연 바뀌었을까요? 아니요. 바뀌지가 않았습니다. 근데 분명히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바는 반드시 있어요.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 인생에 적용하시면 분명히 과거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뭐냐면요. 책은 읽는 게 아니라 책은 하는 영역이에요. 다시 한번 무슨 말이냐면요. 책은 읽는 영역이 아니라 책은 하는 영역인 거예요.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딱 책을 폈어요. 근데 마침 그 책이 서정적인 그 내용들을 담고 있는 소설책인데 거기에 이런 문구가 있는 거죠. 뭐냐면 첫사랑에게 되돌아가는 길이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이다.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첫사랑에게 되돌아가는 길이다. 이렇게 얘기했을 때, 아, 첫사랑에게 내가 사랑을 하고 있고 누군가 이별을 겪었던 나로서 누군가에게 계속 미련이 남아서 다시 연락을 할까 말까, 술 한잔 먹고 자꾸 기억이 나는데 카톡을 보낼까 말까. 그렇다면 아, 첫사랑까지는 아니지만 누군가를 다시 만나서 인연을 만들어가는 게 그만큼 어렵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거죠. 물론 이렇게 얘기함에 있어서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. 연락을 해서 잘 돼서 더 오랫동안 만나는 경우도 있겠죠. 물론 사람들이 사랑하는 과정에서 안타깝게 헤어졌다면 그럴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들이 사랑하다 헤어지면, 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그러잖아요. 또 비슷한 이유로 또 비슷한 원인으로 또 헤어지게 되더라고요. 저 역시도 그렇게 어떻게 보면 사랑을 이별의 아픔도 있었겠고요. 물론 지금 결혼했지만 여보 이거 오만 안 돼. 네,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또 한번 들어볼게요. 또 다른 책을 내폈어요. 내가 자기 개발을 해서 조금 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인생을 살아가야지. 그런 딱 마음을 먹어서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내가 다이어트를 해보겠어 라고 딱 굳은 결심을 했어요. 그런 다음에 책을 딱 폈는데 어제보다 나은 삶을 살고자 한다면은 어제와 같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. 내가 다른 행동을 해야만 어제보다 나은 인생을 살 수가 있다 라는 문구가 딱 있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걸 딱 캐치해가지고 그 책에서 그 딱 한 문장 한 문장을 캐치를 하는 거예요. 그 문장을 캐치한 다음에 그 문장 한 개를 가지고서 내 삶에 적용을 시켜보는 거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내가 운동을 하는 결심을 했어요. 갈지 말지 고민한다면 집에 와서 유튜브 보면서 누워가지고 맛있는 치맥을 먹고자 하는 게 더 느껴지고 싶어 하고 싶어? 그때 어제와 같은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내가 그런 행동을 하기 이전에 달라진 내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냥 무조건 헬스장으로 가는 거예요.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.
책을 읽는 게 아니라 책은 하다. 결국엔 내가 원하는 그 책에서, 그 문구에서 정말 내가 탁 가슴에 와닿는 그 문구 하나를 탁 픽업 해가지고 그 문구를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삶에서 변화시켜보는 거예요. 당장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다면 냉장고 문 탁 열었을 때 나를 유혹하는 치킨이나 냉동식품이나 피자, 만두 그런 거 먹지 마시고 좀 더 건강한 음식을 가져다 놓고선 뭐 샐러드라든지 닭가슴살이라든지 그걸 픽해서 먹으면서 내가 좀 더 건강해지고 날씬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고 생각하고 실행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죠. 오늘 한 얘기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책은 말이죠. 내 인생을 달라지고 싶다면 책은 읽다, 읽다 영역이 아니라 책은 하다의 영역이라는 거예요. 그 하다를 어떻게 할까? 책에서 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못 읽으면 다 읽지 마세요. 그냥 챕터 중에 가장 와닿는 문구, 그 구절이 있으면 그걸 하나 픽을 해서 그 픽한 그 문장을 내 삶에 바로 적용을 시켜보는 거예요. 부정적인 마인드보단 무조건 긍정적으로 하자. 긍정적인 마인드를 먹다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난다. 그러면 내가 아무리 부정적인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맞이하더라도 웃으면서 나이스하게 또 긍정적으로 살면 그 문장 하나 내가 책을 하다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온 거죠. 이렇게 하나 둘 지속적으로 다양한 책들을 다 볼 필요 없고요. 그 보고 싶은 책 중에 또 특정 챕터만 딱 끄집어내서 내 삶에 바꿀 수 있는, 적용할 수 있는 바로 책을 하다 영역으로 매일매일 내 삶에 적용시켜 보세요. 그럼 분명히 어제보단 나은 인생이 만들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 오늘도 고난극복. 목이 좀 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려고 떠들고 있어요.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. 고난극복. 감사합니다.